안녕하십니까. 도로교통공단 이사장, 국립공원공단 명예이사장 윤종기입니다. 삼월 삼일 국립공원의 날이 법정 기념일로 지정됨을 도로교통공단 임직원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국립공원 제도 도입 이후 오십여 년 만에 법정 기념일로 지정되어 더욱 뜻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삼월 삼일은 국립공원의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는 날로 전 국민 가슴에 기억되는 기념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기념일의 지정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신 국립공원공단 송형근 이사장님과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